요한복음 4장 43절부터 54절까지 한 절씩 교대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은 이제 예수님의 7가지 표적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표적이 여러분 아시는 가나의 혼인잔치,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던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예수님이 누구를 만나시냐면 니고데모를 만납니다. 니고데모를 만나서 이제 우리의 구원이 이전의 율법과 이스라엘에게 주었던 그러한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물과 성령으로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성령으로 변화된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다. 이런 구원의 그런 전환을 말씀을 하시고, 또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 이제는 예배가 어떤 지역, 어떤 장소, 어떤 형식 이런 것에 매이는 예배가 아니라 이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심으로 나아간 이러한 예배자로서는 그런 예배의 전환, 이 개념의 전환을 쭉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두 번째 표적의 사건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이 표적은요, 예수님이 물론 표적 신앙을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이런 표적에 대한 그런 맹목적인 믿음, 그것을 이제 우리가 표적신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말씀에 기초해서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써 우리의 삶에 정말 말씀에 든든한 그러한 버팀목이 세워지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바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런 말씀이에요. 한번 46절과 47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6절, 47절 시작. 예수께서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왕의 신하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왕의 신하니까 권력자입니다. 그리고 한 아들을 둔 아버지인데 문제는 아들이 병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냥 병이 들은 게 아니라 죽을 병이 들은 거예요. 굉장히 이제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지역이 가버나움인데 예수님이 계신 곳이 오늘 보니까 갈릴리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가버나움에서 갈릴리까지는 약 한 32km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빠른 걸음으로 우리가 한 시간에 군인들이 빠른 걸음 걸으면 한 4km 정도를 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빠른 걸음으로 막 행군하듯이 8시간을 와야 도착할 수 있는 먼 거리입니다. 또 예수님 만나려면 낮에 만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밤새 밤이슬을 맞으며 아마 그 걸음을 걸어왔을 겁니다. 가버나움에 살고 있는 이 아버지가 왜 이렇게 먼 길을 걸어왔겠습니까? 그 이유는 첫 번째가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눈먼 자도 고치고 귀머거리도 고치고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이런 소문을 이 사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어떤 기대가 또 있었느냐? 예수가 혹시 내 아들의 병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내 아들의 병을 고쳐야 되겠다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니까 성경에는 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지 않지만 밤새 걸음을 걸으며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이 아버지의 마음이 굉장히 불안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내 아들이 죽지나 않을까? 혹시 내가 이 아들의 임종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이 예수께 지금 가는 것이 잘하는 짓인가? 혹시 미친 짓이 아닌가? 용한 의사를 찾아가야 되는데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여러 가지 아마 복잡한 마음이었을 거예요. 8시간 이상을 걸어오면서 이런 고뇌의 시간을 지나서 지금 예수님 앞에 이 아버지가 섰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오늘 말씀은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단도직입적으로 요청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겁니다. 구원은 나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앞에 가장 위대한 기도는 이런 요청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겸손한 사람이 요청하는 거예요. 간절한 사람이 요청하는 겁니다. 요청은 나의 무능력을 인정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전능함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여러분 이렇게 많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앞에 이런 요청하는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긍휼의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의 오랜 고뇌와 번뇌와 이런 기대와 소망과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온 이런 아버지의 이런 요청에 예수님의 반응이 좀 싸늘합니다. 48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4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간절한 요청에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거절하는 메시지 같은 좀 차가운 반응을 보여요. 예수님이 보통 이러시지 않거든요. 근데 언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냐면 믿음을 요구할 때. 여러분 보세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씀보다는 표적과 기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말로 하면 좀 가볍게 여깁니다. 그런데 기적을 일으키면 와 놀래면서 진짜네? 야 대단하네? 이러면서요 더욱 주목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왕의 신하의 요청에, 병든 아들을 둔 아버지의 요청에 예수님이 곧바로 가서 고쳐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적을 보지 않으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안 고쳐주겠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그럼 뭐냐? 표적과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맹목적으로 그 표적 신앙 가지고 따라다니는 그러한 모습을 경계하신 겁니다. 표적을 보고 그리고 믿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아도 믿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표적이, 체험이 중요하지 않냐? 그렇지 않죠. 기독교는 어떻게 보면 체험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 얼마나 중요합니까? 병고침 받은 체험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도 응답 받은 체험 얼마나 중요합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체험. 여러분, 이러한 신앙의 체험이 여러분 가운데 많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체험이 신앙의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체험 얻기 위해 신앙생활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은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체험을 통해, 이런 체험의 신앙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예수님께로 더욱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표적과 기사를 경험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요. 이건 아무 문제가 아니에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경험해야 됩니다. 그러나 표적 신앙, 이것이 목표가 되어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갖게 된다면 그것이 문제가 된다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왕의 신하에게 예수님이 오늘 이 가르침을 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이런 믿음의 가르침, 표적과 기사를 보고 믿지 말아라. 예수님께 주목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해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49절과 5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 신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여기 보면 이 신하가 예수님의 이런 약간 냉담한 반응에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에요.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고 예수님 아니면 예수님께 지금 승부수를 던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하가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뭐라고 요청하느냐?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가버나움에서 갈릴리로. 지금 찾아온 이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기를 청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예수님이 가서 이 아이에게 안수해 주시거나 기도해 주시거나 만져주시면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믿음도 대단하죠. 그런데 이 믿음을 넘어선 그러한 믿음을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겁니다. 아마 이 병든 아들을 둔 아버지의 이런 고백이었기 때문에 주여 내 아들이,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점잖게 요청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마 마음이 찢어지는 아픔, 울부짖음, 몸부림치듯이 아마 예수님께 소리쳐서 고백했을 겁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세요. 제발 한번 살려주세요. 예수님 제발 도와주세요. 아마 간절하게 이렇게 요청을 했을 겁니다. 그 아버지의 요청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밤새 염려하며 근심한 이 아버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혹시라도 아들이 잘못되면 내가 그 옆을 지켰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께나 누구에게 이렇게 임종을 지키지 못했을 때 그 죄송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누구에게나 이게 있는데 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녀에게 같이 있어야 되지 않는 것이, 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아들을 떠나 있는 이 시간에 혹시 아들이 죽는 것은 아닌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수많은 갈등과 고뇌와 번민 속에 있는 이 아버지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장 염려하고 있는, 내면에 가장 불안해하고 있는 그 불안에 예수님이 해답을 던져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그런 은혜입니다. 우리의 정곡, 우리의 가장 필요한 부분을 찌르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아버지가 가장 듣고 싶은 말씀, 이 말씀이요, 이 아버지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어요. 이 말씀이 들려지는 그 순간 이 아버지의 마음에 어떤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요, 어떻게 합니까? 이 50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전까지는 예수님, 내 아들에게 좀 와주세요. 지금 빨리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청했는데 예수님 말씀을 듣자마자 그 말씀을 믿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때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살아있는 말씀이 이 아버지의 마음을 찌른 거예요. 강하게 때린 겁니다. 그냥 들려지는 숱하게 들은 하나의 말씀이 아니고요, 내 마음을 때리는 능력의 말씀이 됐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때리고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살아있고 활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는 능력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이러한 말씀으로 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때릴 때 그 말씀이 믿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숱하게 들어도요, 믿음이 안 되고 사라져버리는 말씀들이 많아요. 그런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아니 예수님 앞에 나온 이 아버지의 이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이런 살아있는 말씀이 될 때, 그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능력의 말씀으로 들었을 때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게 여러분 말씀의 힘이라는 거죠. 이런 믿음이, 이런 말씀의 힘이, 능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왕의 신하와 함께 내려가서 고쳐주지 않고요, 그냥 가라 말씀하시고 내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에 기초한 믿음, 이 믿음을 이 왕의 신하가 갖기를 예수님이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표적과 기사의 신앙이 아니죠. 어떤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서가 아닙니다. 보아서 아는 것이 아니에요. 믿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주님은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표적은 변하지만은요, 여러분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천지는 없어져도요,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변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표적은요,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하지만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요, 이 기적을 경험하고도 예수님에게 주목하기보다는 그 떡과 물고기에 의해서 배불렀던 이 경험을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몰려든 사람들 중에 허다한 무리들이 모였는데, 그 사람들 중에 예수님 말씀에 주목하고 예수님 말씀에 집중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에게 또 무엇을 주실까, 우리에게 어떤 먹을 것을 주실까를 기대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기적을, 표적을 받지만 믿음으로 세워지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적을 구하는 그들에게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믿고 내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라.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51절부터 53절까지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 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여기 보세요. 왕의 신하가 예수님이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을 듣고 곧장 내려갑니다. 가버나움으로 내려갑니다. 가다가 누구를 만나느냐? 이 종들을 만나요. 자기 집에서 부리는 종들을 만납니다. 이 종들을 만나서 이제 아들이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너무 기쁜 소식이죠. 그리고 무엇라고 이들에게 묻냐면, 아들이 낫기를 시작한 그때가 언제냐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님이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을 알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누가 응답을 경험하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믿은 사람이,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서 능력의 말씀이 된 사람이 응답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은요, 그냥 막 기도한다고 물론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기도한 사람이 당연히 응답을 받고 알게 되는 거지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딱 때릴 때, 막 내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내 마음을 확 감동시켜요. 아, 하나님 말씀하시구나, 하나님 일하시는구나, 응답하시는구나. 이런 것을 깨달은 사람이, 아, 하나님의 역사구나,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말씀이요, 참 제 마음에 감동을 주더라고요. 그 온 집안이, 자기뿐만 아니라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진짜 믿음이 들어간 사람이에요. 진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진짜 예수님 말씀을 체험한 사람이에요. 나만 가지고 있을 수 없는 거죠. 이게 여러분 정상인 겁니다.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다 하나님께로 나아오고 내가 믿는 그 예수를 다 같이 믿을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경험하고 분명한 믿음 가운데선 이 사람을 통해 그 온 집안이 다 하나님께로 나오고 믿음의 가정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손주들 가운데 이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말씀이냐? 나의 마음을 때리는, 내가 만나는, 그냥 들려지고 흘려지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쾅 하고 우리 안에 박히는 이러한 말씀, 나를 붙잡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그냥 와서 이 예배의 시간을 그냥 이렇게 채우고 갔으니까, 아, 내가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었으니까 내가 할 의무를 다했다, 여러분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과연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 무엇인가, 나를 강하게 때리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왔으면 여러분 순종하세요. 가라 그러면 가는 거예요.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믿어질 때 이 아버지가 즉각적으로 순종했던 것처럼, 말씀을 믿고 가버나움으로 내려가다가 이 응답의 소식을 들은 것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순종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 앞에 이런 응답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기초한 순종의 믿음, 이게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믿음이 되십시오. 그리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저와 여러분을 꽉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내가 어떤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까요? 나에게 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어떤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까? 주님께 묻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순종으로 기도의 응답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나의 마음을 때리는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울려질 때에 곧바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응답과 기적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주목하여 바라보고 이 말씀을 붙잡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까지 나아가는 우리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같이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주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허다하게 들려지는 말씀이 아니라 내 말씀을 때리는 말씀, 주여 나에게 들려지는 말씀, 내가 붙잡아야 되는 말씀, 하나님 내 심령의 골수를 쪼개는 말씀, 주님의 말씀, 레마의 말씀이 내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붙잡고 곧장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비전 트립을 하나님 떠나 있을 텐데 그 가운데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감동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들려지는 수많은 말씀들이 나를 그냥 지나치는 말씀이 아니고 내 마음을 때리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믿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기초한 순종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내 마음을 때릴 때 주님 곧장 순종하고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